출애굽기 12장 43절에서 51절까지, 43절에서 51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고 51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일은 우리 감정평가 그 수용 불가 입장 계시는 조합원들 우리 교회에서 7시에 모이는데 어떻게 할까요? 내일 하루 쉴까요?
글쎄, 다들 조합원이라.
다들 조합원이라. 예. 그러면 그렇게 거기 참석하는 걸로.
예.
예, 그렇게 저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예, 오케이. 그러면 내일은 거기 참석하는 걸로 제가 전체 카톡방에 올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우리 출애굽기 12장 43절, 43절에서 51절까지 함께 교독하고 51절 같이 읽겠습니다. 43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돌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중문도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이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으니
함께 읽습니다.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신 사도행 출애굽기 12장 43절에서 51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유월절의 추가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유월절의 추가 규례. 부제목으로는 구원의 전제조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구원의 전제조건. 자, 유월절 규례가 무엇입니까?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것이죠. 유월절 어린 양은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지만은 흠없는 1년 된 수컷입니다. 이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상징하죠. 그리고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 인방에 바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상징하고요. 그리고 회중이 불에 구워 먹었습니다. 불에 구워 먹었다는 것은 완전히 예수님과 연합된 것을 의미합니다. 자, 유월절 음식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유월절 음식이 양고기 먹습니다. 양고기, 불에 구운 양고기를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죠. 무교병은 순전한 말씀, 또 이것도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순전한 말씀을 상징하기도 하고, 세 번째 쓴나물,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유월절 규례를 지키고 이 유월절 규례가 의미하는 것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예수님과 연합됨으로 말미암아서 출애굽한다는 것이죠. 출애굽, 구원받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실제 예수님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추가적으로 딱 집어서 또 말씀하셨어요. 또 집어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데요. 추가 규례로 딱 강조하시는 거예요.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안 된다. 자, 추가 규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 이방인은 유월절 음식을 먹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방인은 유월절 음식을 먹지 못한다. 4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 받은 후에야. 오멘. 다시요. 죄송합니다. 43절이요. 자, 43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아멘. 자, 이방 사람은 못 먹어요. 이방 사람 먹지 말라고 하나님께 딱 집어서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불신자는 구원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방 사람 이거 먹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 딱 막으셨습니다. 딱 집어서 말씀하신 거예요. 불신자는 구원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 불신자는, 자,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하나님 백성과 이게 신자와 불신자는 이질적입니다. 섞이지 못해요. 우리가 이제 우리 하나님 백성 교회가 세상에서 서로 물과 기름처럼 안 섞여요. 이게 구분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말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은혜가 충만한데 어떤 사람은 기분 나빠요. 이상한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질적인 거예요. 이질적. 자, 여러분들 또 한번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영상으로 찍고 제가 이제 또 기록으로 남깁니다. 그런 차원에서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고 강조 말씀드리는 건데, 자, 여러분들 다시 강조 말씀드리면 20세기 신학, 현대 신학이라고 말하고, 칼바르트 신학, 그리고 신정통, 이게 다 똑같은 말입니다. 자, 이것이 이 사람들은 여러분들 성경이 무오하다는 사실을 믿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쉽게 말해서 축자영감설인데 1.1획도 하나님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저자의 손을 빌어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쓰셨고 이 모든 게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축자영감설. 성경은 무오하다는 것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은. 그 다음에 예수님에 관련된 네 가지 교리에 대해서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동정녀 탄생하셨다. 성령으로 잉태되셔가지고 동정녀로 처녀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이 사람도 안 믿어요. 무슨 처녀가 애를 낳냐 이렇게 이래버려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대속, 예수님께서 죽으셨는데 우리가 무슨 상관이냐. 예수님의 대속에도 믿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 뭔 죽은 자가 살아나냐. 그런 식으로 믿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해버려요. 그냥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뭐냐면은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에 대해서 믿지 않습니다. 뭔 재림이요?
그런 게 어딨어. 그렇게 보면 안 된다고 이래버려요. 그냥. 이게 딱 5가지 구체적인 교리인데 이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인정하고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근본주의자라고 공격하는 거예요. 이 5가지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이걸 안 믿으면 뭘 믿냔 말이에요. 지금 성경에서 이걸 안 믿으면. 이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성경에 나타나는 모든 이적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아요. 오병이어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홍해의 기적 안 믿어요. 뭔 홍해의 기적이요? 이래버려요. 그 다음에 모세 오경이 모세가 썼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모세 저작서를 부정합니다. 이 사람들. 그 다음에 에덴 동산 이런 거 다 신화라고 그래요. 그리스 로마 신화처럼 신화야, 신화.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뭐 이래버려요, 그냥. 믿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불비한 거를 타고 승천했다? 허허이, 소가 웃을 일이지. 이래버려요, 그냥. 그냥 기가 막히는 거예요. 이런 거 하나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나사로가 살아났다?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그래요. 진짜 이거 농담이 아니에요. 저는 농담인 줄 알았다니까, 진짜. 농담인 줄 알았는데 진짜로 그렇게 가르쳐요. 제가 저기 뭐냐 진중세례식 같은 데 이제 그 통합 그 교단에서 이제 진중세례 여러 번 갔었어요. 시골에 있을 때. 전방이니까. 그러면 이제 장신에서 공부했던 그 장교들이 있습니다. 장교들. 그 이제 거기서 이제 뭡니까? 그 교목을 목사 하니까 이제 종교 목사로 해가지고 근무하시는 분들, 장신 출신들. 진작 얘기해 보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오병이어 기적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진짜로. 그냥 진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다 먹은 게 아니고 5,000명이 장정만 5,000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거기 여자하고 노인네 이렇게 노인들하고 이제 이렇게 다 보면 거의 몇 명이 될지 모릅니다. 2만 명 가까이. 이걸 어떻게 그렇게 하냔 말이에요. 다 도시락 갖고 와서 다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뭐라 그러니까 먹고 남은 게 그 정도 됐다는 거예요. 이게 합리적이지. 무슨 물고기 2마리에 보리떡 5개가 그렇게 되냐 말이에요. 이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농담인 줄 알았더니 농담 아니에요. 그렇게 가르칩니다. 자, 여러분들 프린스턴 신학교, 그러니까 1929년에 1926년부터 그런 논쟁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프린스턴 신학교 쉽게 말해서 진보 신학이 들어옵니다. 청교도 신학이 쭉 내려오다가 거기 갑자기 20세기가 들어오면서 칼바르트 신학이 들어오는 거예요. 소위 말해 진보 신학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프린스턴 신학의 마지막 주자였던 그레이샴 메이첸이 그래서 우리는 인정할 수 없다. 그리고 따로 따로 나와서 신학교를 차린 것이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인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가 1929년에 설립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프린스턴은 좌경화돼 버려요. 그러니까 소위 뭐 진보 신학을 얘기하면서 칼바르트 신학이 돼버립니다. 자, 여러분들 메이첸이 이런 표현을 씁니다. 칼바르트 신학과 20세기 신학은 기독교가 아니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 이거 기독교라고 보십니까?
모든 이적 사건을 믿지 않고 예수님에 관련된 중요한 교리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아요. 이게 기독교냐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단이라는 표현도 안 써요. 이 사람들은 불신자인 거예요. 불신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떳떳이 신학교에서 신앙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게 들어가는 순간 죽어버려요. 그냥 체계적으로 들어가 버려요. 체계적으로. 이런 것입니다. 근데 절대로 교회 안에 섞일 수 없어요. 이 사람들하고는. 우리하고 섞일 수가 없습니다. 자, 독극물이에요. 자, 말씀드립니다. 유월절 추가 규례를 통해서 하나님 딱 말씀하셨어요. 이방인은, 불신자는 유월절 음식을 먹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 유월절 추가 규례 두 번째. 타국인은 할례를 받은 후에 지킬 수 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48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여기까지. 타국인은 할례를 받아야지 지킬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데 이방 사람들 타국인이 유월절 규례에 같이 참여하고 싶어 하거든 그냥 할례를 행한 후에 참여시키라는 거예요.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거듭난 후에 구원받는다는 뜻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면 이 할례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만 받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유월절 참여해서 가능한 양고기 먹고 무교병 먹고 쓴나물 먹고 같이 참여하는 건데 이 사람들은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구약에서의 할례는 신약에서의 세례와 비교되는 것입니다. 세례 받은 뒤에 거듭난 백성, 세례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믿음이 있는지 충분히 교회가 확인하고 담임 목사가 확인하고 그리고 교회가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세례 받을 때까지 세례 교육도 시키고 분명히 신앙 고백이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 사람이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알고 인을 치는 거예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이 과정이. 자, 그래서 할례라고 하는 것은 8일 만에 받았습니다. 8일 만에. 아이가 태어나면은 8일. 이 8이라고 하는 숫자가 그래서 거듭남의 숫자, 새탄생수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팔복과 연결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복의 8가지를 살펴보면은 참 놀랍습니다. 이게 거듭나는 과정인 거예요. 팔복이. 자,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팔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한 상태. 마치 산이 있어가지고 그 산 꼭대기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만나는 것입니다. 산에 올라가서 예수님 만나요. 예수님 만난 다음에 그리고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이 형국을 가지고 있어요. 팔복이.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그리고 온유한 자. 온유하여, 여기서 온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겠다는 뜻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상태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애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온유함으로 어떤 말씀이라도 순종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 말씀이 갈급합니다. 쫙 올라갑니다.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는 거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 그 다음에 화평케 하는 자, 그 다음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이 거듭나고 중생할 때에 이것이 단회적으로 이루어져요. 이 과정이 있습니다. 예수님 고통 가운데서 죄 가운데 힘들어하다가 애통하는 심령으로 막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예수님 만나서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긍휼히 여기고 그리고 뭡니까? 마음이 청결한 상태에서 그리고 화평케 하는 자로 그리고 의를 위해 박해받는 자로 내려가는 거예요. 자, 이것이 단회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하고 연속성상에서 계속적으로 우리 심령 가운데 벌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죄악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항상 가난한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서야 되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뒤에 내려오는 그런 과정도 항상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거듭남의 과정이고 중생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자, 유월절의 추가 규례가 그런 거예요. 이방인은 유월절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불신자는 구원받지 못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타국인은 할례를 받은 다음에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자, 거듭난 백성만 구원받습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 유월절 추가 규례. 한 집에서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 집에서. 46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니라. 아멘. 한 집에서 먹으라는 뜻은 뭔 말이냐면 교회에서 한 몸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한 집에서 딱 먹으라고 하셨어요. 거기 딱 들어가서 하나님 백성들과 같이 먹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교회에서 지체들과 한 몸 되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한 몸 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칼빈이 그냥 우리 신앙의 원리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예, 이것이 성경 종합적으로 다 훑어가지고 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행함과 떨어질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이게 믿음인 거예요. 이게 믿음. 여기서 하나님 중심이라고 말하는 것은 진리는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진리, 오직 예수님이 진리신 거예요. 성령님이 진리신 거고 말씀만이 진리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이. 이거 붙드는 거예요. 이거. 이 하나님을 만나고 삼위일체 하나님 만나는 곳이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이 성경을 만나고 말씀을 만나는 것은 교회에서 만나는 줄 믿습니다. 이게 한 덩어리인 거예요. 한 덩어리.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몸 되신 교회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수님 몸 된 교회. 자, 여러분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교회를 떠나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없어요. 자기 혼자서 교회 나는 교회 안 다니고 무교회주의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교회를 떠나서 자기 혼자 신앙생활한다? 그거 없어요. 여기 본문에서 벌써 어긋나 버리는 거예요. 오늘 교회를 떠나서 교회의 중심을 벗어나서 교회 중심을 자기 믿음과 신앙을 지킬 수 있다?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안 되는 겁니다. 자, 일단은 무리에서 벗어난 양을 쭉 몰고 가는데 푸른 초장 맑은 물가를 몰고 가는데 무리에서 벗어나 버렸어요. 그러면 이리의 타겟이 되는 거죠. 이렇게도 말할 수 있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 일반 은총 차원에서 봤을 때에 여러분 우리 몸이라고 비유하고 있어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우리 몸에 비유하고 있어요. 이 일반 은총으로 설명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시고 교회 우리 지체들이 몸이 됩니다. 그래도 그 지체는 뭐 이런 오장육부가 있을 수 있죠. 무슨 뭐 위가 있고 간이 있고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팔다리가 있죠. 머리에서 지시를 내려서 모든 신경이 내려가가지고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에서 지시를 내려서 피가 도는 거예요. 여러분들 피가 생명을 의미하는 것인데 피가 닿지 않아요. 피가 흐르지 않는 지체는 어떻게 됩니까? 썩어버리는 거예요. 피가 산소를 운반하고 영양분을 운반합니다. 만약에 팔에 피가 흐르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이건 썩는 거예요. 썩는 거예요. 발가락에 피가 안 닿아요. 잘라야 돼요. 썩습니다. 마찬가지 원리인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에 연합되지 않고 완전한 유기체로, 완전한 권속으로, 하나님의 식구로, 교회의 식구로, 권속으로, 지체로 교회 완전히 일원이 되지 않으면 구원이 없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교회론에서. 오늘 본문에서 정확하게 또 이것을 추가 규례로 하나님 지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중심과 말씀 중심과 교회 중심으로 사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유월절의 추가 규례 하나님 딱 지시하셨어요. 자, 여러분들 구원의 전제 조건입니다. 자, 이방인은 유월절에 참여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불신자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타인은 할례를 받은 후에 참여하라고 했어요. 할례 세례받고, 그러니까 거듭난 후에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한 집에서 먹어야 돼요. 한 집에서. 교회 안에서만 한 몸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제가 청년 시절에 우리 청년회한테 우리 부목사님이나 아니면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만 해줬어도 이 정도 지식을 가지고 해줬어도 우리 청년회 그렇게 날아가지 않았을 거예요. 90년대 무슨 뭐 대단한 거라고 신정통 막 이것이 무슨 뭐 민중신학이라고 해방신학이 들어가지고 완전히 그냥 초토가 돼버렸어요. 제가 그것이 아니었다면 이 정도만 설명해 줬어도 제 20대 초반은 방황하지 않았을 거예요. 너무 아깝고 너무 기가 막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신앙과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시는 우리 대전제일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